주 사 일 근무국가로 나아가야 합니다. 특별한 필요 때문에 불가피하게 특정 영역의 노동시간을 유연화하더라도 그것이 총 노동시간 연장이나 노동대가 회피 수단이 되면 안 됩니다. 우재준 의원님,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내가 한마디 더 드리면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이게 품격을 좀 지키시라니까. 자, 대한민국이 주 오십이 시간 정하고 있어요. 곱하기 연 오십사 주 하면 이천팔백 시간입니다. 그런데 오이시디 평균 노동시간이 천칠백 시간대 아닙니까? 지금 삼천 시간 넘겨 일하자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유연화를 하더라도 총노동시간을 늘리자는 그런 소리를 누가 하겠습니까? 삼성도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원하는 것은 유연화하자는 거지 총노동시간 늘리는 게 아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노동시간을 늘리지 않고 유연화하되 노동의 강도가 올라가면, 즉 심야 노동을 하거나 주말 노동을 하거나 연장 노동을 하면 그에 따른 상응한 대가는 지불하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방식의 노동 착취로 어떻게 국제 경쟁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첨단 기술 분야에서 장시간 노동, 노동 착취로 국제 경쟁력을 확보하겠다. 이런 말은 그 자체가 형용모순이다. 이 말씀 드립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우리 국민의힘 의원님 여러분.